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 무렵 아구스투스 황제에게서 칙령이 내려 온 세상이 호적 등록을 하게 되었다. 이 첫 번째 호적 등록은 키리니우스가 시리아 총독으로 있을 때에 실시되었다. 그래서 모두 호적 등록을 하러 저마다 자기 본향으로 갔다. 요셉도 갈릴레아 지방 나자렛 고을을 떠나 유다 지방 베들레헴이라고 불리는 다윗 고을로 올라갔다. 그가 다윗 집안의 자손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자기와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 등록을 하러 갔는데 마리아는 임신 중이었다. 그들이 거기에 머무르는 동안 마리아는 해산날이 되어 첫 아들을 낳았다. 그들은 아기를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뉘었다. 여관에는 그들이 들어갈 자리가 없었던 것이다. 그 고장에는 들에 살면서 밤에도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이 있었다. 그런데 주님의 천사가 다가오고 주님의 영광이 그 목자들의 둘레를 비추었다. 그들은 몹시 두려워하였다. 그러자 천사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보라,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오늘 너희를 위하여 다윗 고을에서 구원자가 태어났으니 주 그리스도이시다. 너희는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게 될 터인데 그것이 너희를 위한 표징이다. 그때 갑자기 그 천사 곁에 수많은 하늘의 군대가 나타나 하나님을 이렇게 찬미하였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그분 마음에 드는 사람들에게 평화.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 찬미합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태어나신 예수님, 여러분들 기쁘셔요? 한 두 사람 정도만 예 하고 다른 사람들은 말을 안 해. 여러분들 진정으로 우리 가운데 태어나신 예수님을 우리는 기뻐해야 되겠죠. 예. 근데 제가 강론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우리가 입당할 때 사제단이 먼저 어, 안치한 그 아기 예수님께 경배를 드렸어요. 여러분들도 경배 드렸죠, 그죠?
근데 그 경배드린 그 예수님이 과거에 이천 년 전에 태어났던 그 예수님께 경배드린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우리는 결국 이 경배한 이것이 틀린 답은 없어요. 이천 년 전 우리를 구원하기 하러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도 우리는 경배했어요. 그러나 궁극적으로 이 경배는 우리의 삶이 마치고 아버지의 때가 됐을 때 두 번째 오시는 사람의 아들 앞에서도 우리는 경배드려야 돼요. 그리고 첫 번째 오심과 두 번째 오심의 이 중간 시기를 살고 있는 우리들 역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임마누엘의 하느님이 우리 가운데 태어나신 그 예수님께도 우리는 경배 드려야 합니다. 그러나 이 의미를 깨달아야 돼요. 예? 그냥 과거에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그 예수님께 경배 드린다면 그 사람은 어쩌면 과거를 사는 것이죠. 그리고 다가오지 않은 두 번째 오심의 그 사람의 아들 앞에 우리가 경배를 드린다면 이 사람은 너무 허공을 쫓아가는 삶을 사는 것이죠. 그러나 이 첫 번째 오심과 이 두 번째 오심의 이 밸런스를 우리는 이 대림 시기에 과연 나는 왜 이 한 해가 시작되고 새로운 전례력으로 우리는 대림 시기를 왜 지내게 하는가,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대림 시기 감사송 일 번을 보면은 첫 번째 오심과 두 번째 오심에 대해서 감사송에서 기도하고 있어요. 첫 번째 오실 때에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오셨어요? 비천한 인간으로 오셨어요. 그러나 그분의 오심은 우리가 발광체인 여러 가지 발광체가 있지만 그 시대에 지금처럼 조명도 없어요. 여러 가지 등불도 없어요. 그러나 뭡니까? 밤이 되면은 그 어두운 가운데 그 밤하늘에 그 빛을 발하는 발광체, 그것을 별이라고 그러죠. 저는 이 첫 번째 오심은 어쩌면 이 별과 같이 오셨다고 저는 이렇게 어, 비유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왜? 별은 결국 지금처럼 조명이 많이 켜진 이 현세에서는 보이질 않죠. 그러나 우리가 한 번씩 이렇게 휴가를 가든지 시골에 가면은 조명이 없는 시-, 컴컴한 밤에는 누워서 이렇게 보면은 뭡니까? 별이 또릿하게 보이죠. 별의 존재는 뭡니까? 어둠이 있을 때 더 빛을 발하는 것이죠. 그러나 해가 뜨면은 그, 어, 별빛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눈에서 보이지 않을 뿐이죠. 그래서 이 첫 번째 오신 그 예수님의 그 존재를 별에 비유를 하자면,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로고스 창가인 요한복음 일 장에 그분이 참빛으로 이 세상에 왔지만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였고 맞이하지 못하였다 그랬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참빛으로 왔는데 그들에게는 당신을 드러내셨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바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하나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그 빛을 드러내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첫 번째 오셨을 때 예수님께서는 대림감사송 일에 구약에 마련된 임무를 완수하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첫 번째 오심은 구약에서 이미 예언되었죠. 그리고 그 구세주께서 오셔서 해야 할 일, 이것을 예수님은 완수하셨어요. 그리고 완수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어서 감사송에는 우리에게 영원한 길을 마련해 주셨다고 그랬어요. 영원한 길을 마련해 주셨다. 그리고 두 번째 오심은 어떻게 오셔요? 영광 중에 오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 첫 번째 오심이 별에 비유하자면 두 번째 오심은 그 말 그대로 태양으로 오시는 거예요. 첫 번째 오심이 어둠이 가득한 그 밤하늘에 그 가까스로 빛을 발하는 별처럼 오셨다면은 두 번째 오셨을 때는 그분의 오심은 뭐예요? 만민이 만천하가 드러나게끔 햇볕이 비치는 그 태양과 같이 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광 중에 오신다는 것이죠. 영광 중에 오시는 그 두 번째 오실 때 우리는 뭡니까? 바로 그분으로부터 약속하신 상급, 그 보상을 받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뭡니까? 깨어서 준비하라고 그런 거예요. 첫 번째 오심과 두 번째 오심의 이 중간 시기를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신앙, 종말론적인 신앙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 성탄 대축일을 맞이해서 구유에 누이진 그 아기 예수님께 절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첫 번째 오심의 그 과거의 예수님을 다시금 우리는 바라봐야 돼요.
바로 첫 번째 오셨을 때 알아보지 못하고 맞이하지 못했던 그 어둠이 대림 시기의 사주간 동안 내 나름대로는 오소서 주 예수님 하고 예수님 오시기를 기다렸고, 세례자 요한의 그 대림 제이 주일의 복음과 같이 주님의 길을 곧게 내어라 해서 내 마음에 그 주님의 길을 마련했지만 주님을 맞이하기에는, 알아보기에는 아직까지 내 눈이, 내 귀가, 내 마음이 열리지 않은 그러한 또 다른 어두움이 나를 엄습하고 사로잡고 있는 죄인으로서의 나로서 그 예수님 앞에서 경배드릴 때, 예수님이 첫 번째 오셨을 때 이 땅에서 이루고자 하셨던 그 일을 바로 성탄의 신비를 통해서 우리 마음에, 우리 삶 속에 그 어둠을 몰아내신다는 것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어둠에서 허덕이고 그 늪에서 빠져 있을 것이 아니라 우리는 미리 당겨서 두 번째 오시는 사람의 아들 앞에 설 준비가 되는 그 경배를 드려야 돼요. 그때는 빛이 만천하를 비추듯 그분 앞에 섰을 때는 나의 존재가 온전히 그 빛으로 낱낱이 드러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 경배할 때 예수님을 보고 싶고 맞이하고 싶지만 또 가로막는 여러 가지 어둠들이 오시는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그것을 몰아내달라고, 나를 다시금 빛으로 변화시켜달라고 기도하면서 다시금 뭡니까? 두 번째 오시는 그 태양과 같은 그분 앞에 서기에는 아직까지 구원에 합당치 못하는 나의 모습을 고백하면서 예수님 앞에서 경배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흉내로, 그냥 의뢰의, 그냥 뭐 어, 성탄이니까 가서 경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첫 번째 오심과 두 번째 오심을 염두에 두고 경배를 드리는데 우리는 현재를 살아야 되죠. 현재의 나가 예수님 앞에 경배 드릴 때는 작년, 아니 내가 세례를 받았던 그때와 매년 내가 맞이하는 이 성탄의 신비 앞에서 나의 존재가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아기 예수님 앞에서 가늠해야죠. 그러한 진단과 의미를 헤아리지 못하면 성탄은 그냥 흘러가는 예식일 뿐이에요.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태어나셨어요. 빛으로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어둠을 밝히셨어요. 나는 세례 때 바로 빛의 자녀로 거듭 태어났어요. 그러나 과연 나는 대박에 가려졌어. 내가 살고 있는 가정에서, 공동체에서, 교회 안에서 나는 빛의 역할을 하고 있는가? 그것보다는 남에게 대박을 씌우는 또 다른 어둠의 하수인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가? 작년보다는 올해가 하나님이 빛으로 오셨고 또 빛 가운데 오실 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존재는 뭡니까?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 자녀로 삼으셨듯이, 빛의 자녀로 삼으셨듯이 그 빛으로 내가 변화되어서 그 사람의 앞에 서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탄, 아기 예수님의 그 현존 앞에 섰을 때 우리는 바로 하느님이 왜 인간이 되셨는가? 무기력하고 누구의 돌봄이 없이는 한시도 살아가지 못하는 저 아기를 바라보며 우리는 구세주라고 고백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인간이라고 하는 이 공통분모는 인간인 나에게 있어서 우리 가운데 태어나신 예수님께 경배드리지만 바로 우리 존재가 이 보잘것없는 인간으로 탄생하신 그 예수님 안에 바로 하나님의 신성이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일 성탄 대축일 낮미사에 신이 인성을 취하셨듯이 우리도 그 신성에 참여케 하소서라고 본기도문에 기도하고 있어요. 결국 우리는 이 인간이 되신 예수님 안에 무한하신 하나님의 그 신성을 보았다면 인간이 나에게 인성을 지녔을지라도 인간이 되신 그 신에게, 신이 바로 내 안에 머무실 때 나에게 뭡니까? 또 다른 길이 열린 것이죠. 인간으로 아웅다웅하면서 살기에 급급한 인간의 삶에서 천상의 신비에 참여하는 천상 시민으로서 신성에 참여하는 또 다른 차원의 삶으로 나아가리라고. 그것이 어떻게 보면 예수님 앞에 우리에게 오신 그 강생의 신비에 응답드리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우리는 묵상을 할 수 있죠.
우리 가운데 오신 저 아기의 존재, 어쩌면 우리의 존재는 하느님 앞에 늘 아기와 같은 존재로 머물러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더 컨트롤하고 나에게 섭리를 더 충만히 이루기 위해서는 가장 적합한 존재 양식이 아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요. 예수님은 어린이가, 어린아이 같이 되라고 했지만 그거보다도 아기가 되어야 돼요. 왜냐하면은 아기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예? 여러분들 아기가 엄마가 이렇게 안고 있을 때 혹시 엄마가 나를 떨어뜨리지는 않을까 해가지고 걱정하는 아기가 있어요? 예? 엄마가 안고 있으면 그냥 맡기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배고프면 응행하면은 젖을 딱 먹이는 거예요. 응? 자고 싶으면 자고, 부르고 싶으면 한번 울면 되고. 응? 어쩌면 우리가 올해 지내는 이 성탄은 억지로라도 우리는 기쁨을 느끼려고 하지만 우리나라에 벌어진 여러 가지 혼탁하고 이 생각지도 못했던 이 상황 속에 우리는 대림 시기에 이러한 일들이 벌어졌어요. 근데 저는 그러한 상황들을 뭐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아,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사람의 아들이 오실 때도 어쩌면 우리가 예고치 못하는 어떠한 그때에 우리는 그것을 직면할 수밖에 없겠구나. 그러면서 이 모든 상황들, 그래서 제가 문득 이번에 그 대림 시기에 문득 제가 어떤 영화를 보게 됐어요. 뭐 그게 세상에서 만든 영화지만 그 영화의 그 어, 어떤 감독이 그 마리아라고 하는 그 영화 속에 그 유명한 그 어, 배우가 헤롯 대왕으로 나와요. 헤롯 대왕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동방박사가 왔을 때 그 아기들을 다 죽이라고 했던 그 왕이죠. 그 왕은 또 그리고 건축광이었어요. 그래서 자신이 이방인일지라도 바로 이 거대하고 이 웅장한 성전을 지으면서 이것으로 하나님께 내가 어, 경배드리는 것으로, 예배드리는 것으로 그는 그 동족들, 유대인들을 혹독한 노동에 노역에 시달리게 했죠. 어떻게 보면은 올해 이 나라에 우리는 어김없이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어요. 그러나 우리가 지금 이 혼란 속에 있는 이 모든 것이 어떻게 보면은 그 시대에 헤롯 대왕으로 인해서 그 나라가 어떻게 보면 혼란에 빠졌지만 예수님은 그 가운데 태어나셨죠. 그러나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 나라의 그 헤롯 대왕과 같은 그 사람이 아니라 헤롯 대왕은 또 나이기도 합니다. 내가 헤롯 대왕이죠. 예수님의 오심을 내가 겉으로는 반기는 척하지만 예수님을 끊임없이 죽이려 하고 뭉개려 하고 없애려 하는 또 다른 내 안에 헤롯 대왕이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인간들 사이에서도 이웃 간에도 나는 헤롯 대왕같이 행세하려고 하고 있죠. 어쩌면 우리가 이 예수님이 이천 년 전 그 유대 땅에 오실 때 그곳을 다스렸던 그 헤롯 대왕과 같이, 그러나 동방박사가 왔을 때도 그는 뭐랬습니까? 나도 가서 경배하겠다고 그랬죠. 그러나 뭡니까? 다 죽였죠. 어쩌면 우리가 이 성탄의 신비 앞에 내 안에 도사리고 있는 또 다른 헤롯 대왕과 같은 그 에고의 그 죄악을 우리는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겉으로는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척하죠. 그러나 내가 살려고 하고 내가 왕으로 살려고 하는 또 다른 나의 진면목을 우리는 이 아기로 태어나신 예수님 앞에, 발가벗은 그 아기 앞에 우리는 나의 본 모습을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바로 참빛이신 그 빛이 나의 존재를 비출 뿐만 아니라 내 내면으로 스며들어서 내 어둠의 감옥에 그 빛이 차지할 것입니다. 그래서 올해만이라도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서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빛 자체이신 그분께서 나를 비추실 뿐만 아니라 이웃에게 빛의 반사체로 당신을 증거할 수 있는 사도가 될 수 있도록 오늘 우리는 아기 예수님 앞에, 보잘것없고 무기력한 그 아기 앞에 우리의 이 헤롯과 같은 또 다른 나의 이 잿덩어리를 온전히 봉헌드리도록 합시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올해도 우리와 함께 함께 크시고 성장하고 성숙하게 되는 이 한 해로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겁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어쩌면 저는 지금 우리나라의 여러 가지 현상을 바라보면서 여러 곳에서 강의도 하고 강론을 하면서도 그래요. 우리가 무엇이 옳고 그르고 그것을 따질 때가 아니에요. 나 자신이 진정으로 이 나라의 국민이라면 동시에 우리는 하느님 나라의 백성이기도 하죠. 그렇다면은 누구를 지지하고 누구를 배척하는 그런 옹졸한 행위와 사상에 젖어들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녀로서의 그 정체성, 그 아이덴티티를 회복할 수 있는 그때가 지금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정치 이야기, 정당 이야기 그런 것을 한다면 당신은 뭡니까? 이 지상에 속해 있는 사람이죠. 우리는 천상에 속해 있는 천상의 시민일 뿐입니다. 이 나라의 회복을 위해서, 세상의 평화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이십니다 라고 하신 그 말씀이 우리가 살고 있는 가정에서, 우리 본당에서, 우리 수도에서, 우리 나라에서, 이 세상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오늘 우리 가운데 태어나신 아기 예수님께 이 모든 것을 의탁하고 봉헌드리도록 합시다.